사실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저희가 모르겠어요. 저희는 무대에서 엄청 지금 신나서 네. <laughs> 예전에 저희가 어렸을 때 내한 공연이 올림픽공원에 굉장히 많이 오잖아요. 그래서 테니스 경기장에서도 경기를 많이 하고 경기랜다. <laughs> 공연을 많이 하고 했었는데 이제 내한 공연을 저희가 그래서 이제 아파트 옥상에 올라가서 듣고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때는 아쉬워할 게 아니라 워낙 어리고 이제 뭔가 돈도 없고 근데 너무 보고 싶고 그래서 제가 기억이 나는 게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밴드일 수도 있는데 엄청 유명한 밴드 중에 판테라라는 밴드가 있습니다. <laughs> 굉장히 강력한 헤비메탈 밴드인데 아직도 기억이 나요. 저희가 100 몇 동이었을까? 거기 옥상에서 저희가 다 그 비슷비슷한 곳에 살았었기 때문에 그 옥상에 올라가서 이렇게 그 공연을 이렇게 봤었거든요. 근데 그 기억이 나면서 오늘 이렇게 아까 좀 전에 Ocean of Light 하는데 아유 그래도 많이 잘 컸네라는 생각을 <laughs> 이제 크다 못해 곧 죽겠지만 <laughs> 아유, 농담입니다. 네. 저희 이제 아시는 분들이 제가 대학교 때가 한 10년 전이라고 얘기하면 굉장히 싫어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곧 죽는다라는 걸로 바꾸기로 했는데 죽기 전에 제가 굉장히 행복하다기보다는 굉장히 완벽하다라고 느낀 이 순간 정말 완벽한데? 이렇게 느꼈던 순간이 있었어요. 물론 살면서 가끔씩 그런 순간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순간에 관한 곡을 한 곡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<laughs> 네, 조용하게 딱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또 준비를 했어요. 다음 곡 섬 들려드릴게요.